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상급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 그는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희생 제물이 되게 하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게 하셔서 영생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란 말은 값없이 거저 받는 것을 은혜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공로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상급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잘하고 충성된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심판날에 면류관과 상급을 주신다고 했어요.
축복과 상급은 반드시 행위로 받습니다. 그 행한 대로 주께서 갚으신다고 하셨으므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일이나 전도를 하는 일이나 헌금을 바치는 일이나 모든 주를 위해서 하는 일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다 기록해 놓으시고 상급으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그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고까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행한 모든 선한 일에 대하여 상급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이서 일 장 팔 절 말씀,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심판하신다고 했죠. 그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도 없이 이미 다 지옥으로 보내지기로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재림하실 때 심판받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성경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무슨 심판을 받습니까? 상급 심판을 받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다 천국에 가고 구원을 받게 되지만 천국에서 영원히 살 때에 우리가 누려야 할 상급을 심판하셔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할 때마다 하늘나라에 집이 지어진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집이 건불로 짓는 사람, 나무로 짓는 사람이 있고 또 금이나 은이나 이렇게 불에 타 없어지지 않을 그런 보석으로 짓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건불이나 나무로 짓는 것은 다 자기를 위한 것이거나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서 일한 것들이고, 주님을 위해서 일한 것들은 금이나 은이나 동같이 불에 타 없어지지 않는 것들로 지어진 집입니다. 그래서 심판날에 주님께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쌓아놓은 그 공적들을 불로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불로 심판하실 때에 불에 타 없어지는 나무나 건불로 되어 있는 그러한 공적들은 다 타 없어져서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가령 어, 목사님으로 예 비유를 한다면 어떤 큰 교회 목사님이 크게 일하고 크게 어, 많은 상급을 쌓았는데 하늘나라에 가서 주님께서 심판하실 때 그 공적을 불태워보니 거의 다 없어지고 남는 게 별로 없었다. 왜 그랬겠느냐? 이제 그 목사님이 하나님께 물어보겠죠. 왜 내 공적은 다 없어졌습니까? 야, 내가 나를 위해서 일했냐? 내 영광을 위해서 내가 세상에서 영광을 다 받았지 않냐? 그러니 나한테 받을 것이 없다. 그래서 불에 타 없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이미 주를 위해서 살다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를 위해 평생 사는 건 맞지만, 그러나 그 모든 영광을 자기가 다 받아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선 받을 것이 없이 다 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짜 상급이라, 그렇게 가짜 건물을 쌓은 것이죠. 그러나 저 시골 또 혹은 선교지에서 고통스럽게 힘들게 목숨 걸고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면서 주님의 일에 힘쓰고 평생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그렇게 일한 그런 선교사님이나 목사님들도 이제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겠죠. 비록 작은 상급이 쌓여졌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불을 질러도 하나도 타지 않고 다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게 다 상급이 되어서 영원토록 훈장으로 혹은 면류관으로 받게 되어 영원토록 빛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게 된다. 또 예수를 믿기는 믿었지만 온갖 평생토록 죄만 짓다가 겨우 예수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구원을 받았어. 천국에 가고 지옥은 안 가겠지만 천국 가서 받는 것은 아무런 상급이나 칭찬이 없이 그저 목욕탕에서 목욕하다가 불이 나서 어, 목욕탕 밖으로 뛰어내리는, 그래서 온갖 세상 사람들이 다 그 부끄러운 모습을 보아서 불에서 타 죽는 심판은 면하지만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얻는 것 같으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을 받기는 받되 부끄러운 구원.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줬냐? 난 너를 위해서 내 생명 바쳐 다 너를 위해 희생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해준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는, 부끄러워서 얼굴도 못 들고 창피해서 그렇게 지옥에 안 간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부끄러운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힘써 받을 상을 빼앗기지 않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면류관을 빼앗길 수도 있나요? 그렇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는 뜻은, 면류관은 뭐예요? 상급입니다. 상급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다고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 물질을 바치고 시간을 바치고 재능을 바치고 어, 그렇게 주님 앞에 헌신한 사람들이 받는 건데 그걸 왜 빼앗기냐?
교회에서 예를 들면 어떤 직분을 받았어요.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목사의 직분, 또 뭐 찬양대 직분, 다 그 직분마다 상급이 있어요. 그런데 그 상급을 빼앗긴다는 것은 내가 어떤 직분을 맡았는데 게을리하고 그것을 잘 감당하지 않아서 그 직분을 빼앗기는 거예요. 작년에 집사하고 장로하고 어 그랬던 사람이 내년에는 장로도 못하고 집사도 못하고 직분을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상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일자리를 빼앗기면 삭스를 빼앗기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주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명 감당하지 않으면 그것을 빼앗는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열심히 주어진 직분에 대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죽도록 충성하면 작은 일에 충성한 대로 더 큰 것을 내게 맡긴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있는 것 빼앗기지 말고 오히려 더 큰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진 작은 일이라도 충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 평생 몸과 마음과 시간과 재물과 재능을 다 바쳐서 주님 앞에 충성해도 그 은혜 다 못 갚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다 상으로 바꿔주신다고 했으니 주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칭찬과 상급을 받는 그런 그날을 맞기 위해서 우리의 남은 생에 열심히 주어진 작은 직분이라도 충성을 다해서 기도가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면 기도에 충성을 다하고 주를 위해서 봉사하는 작은 일, 전도하는 일 다 주님 앞에 큰 상을 받는다고 했으니 열심히 잘 감당해서 주님 만나는 그날에 상급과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에, 박춘자 권사님 월삭헌금, 허은숙 성도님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난밤도 편안한 쉼을 얻게 하시고 오늘 또 새날 주셔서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님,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부족하고 허물 많은 티끌만도 못한 우리를 택하사 불러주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가 평생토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재물과 시간과 재능을 다 바쳐 헌신해도 그 은혜 다 못 갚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마땅히 해야 할 일임에도 상급으로 갚아주신다고 주님 약속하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님 만나는 날 부끄럽지 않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열심히 맡겨진 사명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박춘자 권사님 월삭헌금 드렸습니다. 허은수 성도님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저희들에게 한없는 복과 은혜로 축복하시며 전도의 사명과 또한 새로 시작되는 사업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리도록 주어진 직분 사명 잘 감당하는 귀한 성도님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